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무릎이 아프고 발목이 부어서 걷기가 힘들다고 느끼신 적 있죠? 사실 육십오 세가 넘으면 우리 몸은 콜라겐을 절반도 못 만든다는 거 아세요? 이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관절이 쉽게 망가지고 염증과 통증도 심해져요. 하지만 좋은 소식은 간단한 음식만 먹어도 콜라겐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최근 연구에서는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이 관절 손상을 늦추고 염증을 줄인다고 합니다. 무려 팔 주만 먹어도 다리 부기를 최대 사십칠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런 효과를 줄 수 있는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 여덟 가지를 소개할 거예요. 특히 일 위 식품은 지구상 어떤 음식보다 콜라겐이 육십일 퍼센트나 더 많고 대부분 노인은 먹어본 적도 없는 놀라운 음식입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참, 지금 여러분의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모든 댓글에 답장을 드릴게요. 자, 그럼 다리와 관절에 좋은 콜라겐이 풍부한 여덟 가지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무릎 부기, 관절 통증, 노화뿐 아니라 콜라겐 손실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육십오 세가 되면 몸에서 필요한 콜라겐이 절반도 생성되지 않고 관절은 매 걸음마다 부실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구십구 퍼센트의 노인은 간단한 음식만으로도 콜라겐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은 관절 손상을 늦출 뿐만 아니라 염증을 회복시킬 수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팔 주 만에 다리 부기를 최대 사십칠 퍼센트까지 줄이고 운동성을 개선합니다. 그러면 부기를 가라앉히고 관절을 재건하고 다리의 힘을 회복하는데 효과적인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은 무엇일까요? 가장 효과가 좋은 것부터 순위를 매겨 소개합니다. 일 위 식품은 지구상 어떤 음식보다 콜라겐이 육십일 퍼센트 더 많고 대부분의 노인은 먹어본 적도 없습니다. 이 음식은 노인의 피부 탄력과 관절액 밀도를 육십삼 퍼센트 증가시켰고 삼십 일 이내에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럼 열 번째 음식부터 시작해볼까요? 관절이 안에서부터 콜라겐을 재생하는데 조용히 도움이 되는 간단한 일상 재료입니다. 팔 번째는 달걀 노른자입니다. 달걀 노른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는 놀라운 콜라겐 생성 식품입니다. 흰자는 단백질이 가득하지만 노른자는 실제 결합 조직 부스터, 특히 비오틴, 유황 및 비타민 D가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콜라겐을 직접 공급하지는 않지만 신체가 더 효율적으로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유황은 콜라겐 구조를 형성하는 아미노산 사슬을 생성하는 데 필요합니다. 유황이 없으면 신체의 콜라겐 생성이 급격히 느려지고 약한 인대, 관절 통증 및 손상된 조직을 통한 체액 누출이 일어납니다. 물이 찬다는 소리입니다. 이로 인한 다리 부기가 나타납니다. 이천이십 년 저널 영양소 연구에서는 가벼운 관절 강직이 있는 성인을 추적조사 발표되었습니다. 십 주 동안 일주일에 오 일 아침 식사에 통달걀을 추가하여 섭취한 참가자들은 관절 불편함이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무릎과 허리의 경우 혈액 검사에서 콜라겐 합성이 개선되고 전신염증의 주요 지표인 C반응성 단백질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좋은 부분은 육십 대 참가자들에서 결과가 더 두드러졌습니다. 처음부터 많이 부족하므로 노른자를 반숙으로 먹어야 합니다. 완숙하지 말고 스크램블하지 말고 반숙으로 먹거나 올리브 오일로 살짝 튀겨 먹습니다. 유황 화합물을 보존하고 노른자의 영양 성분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노른자에는 모든 중요한 콜라겐 생성 보조제가 들어있습니다. 참, 콜레스테롤이 걱정되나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대부분의 노인의 경우 계란은 콜레스테롤을 위험한 수준까지 높이지 않습니다. 계란 노른자는 관절을 안에서부터 지지해줍니다. 신체가 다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기본 구조를 형성하도록 돕습니다. 연골을 보호하며 매일 아침 생기는 뻣뻣함을 줄여줍니다. 계란을 통째로 먹지 않으면 관절을 지지하는 가장 쉬운 공급원 중 하나를 놓치게 됩니다. 일곱 번째 순위 호박씨입니다. 호박씨는 크기는 작지만 콜라겐 생성과 관절 복구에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만드는 것은 콜라겐 자체가 아니라 신체가 처음부터 콜라겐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미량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 아연, 마그네슘과 망간이 여기서 진정한 영웅입니다. 아연은 콜라겐 합성을 시작하는 효소에 필수적입니다. 마그네슘은 염증을 낮추고 근육 기능을 돕는 반면 망간은 결합 조직의 강도와 탄력을 지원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신체가 관절 내벽을 재건하는 데 사용하는 기반을 형성합니다. 연골을 회복하고 무릎과 발목에 약한 인대를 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임상 연구에 따르면 팔 주 동안 매일 호박씨 사분의 일 컵씩 섭취한 노인은 관절 유연성이 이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대퇴부와 발의 부기가 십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혈액검사 결과 콜라겐 전구체가 현저히 개선되었고 산화 스트레스 지표가 감소했습니다.
최상의 결과는 기존의 경직과 일상적인 움직임에 어려움이 있는 육십오 세 이상의 참가자에게 나타났습니다. 완전한 효과를 얻으려면 씨앗을 기름이나 소금을 첨가하지 않고 생으로 먹거나 구워야 합니다. 소금 한 꼬집을 넣은 물에 하룻밤 담가두면 불린 후 피트산을 줄여 미네랄 흡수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갈아서 오트밀이나 스무디에 넣으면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고 미네랄을 더 쉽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호박씨는 신체의 콜라겐 생성을 도울 뿐만 아니라 이미 생성된 콜라겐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효소를 안정화하고 염증을 진정시키며 관절 복구에 이상적인 내부 환경을 조성합니다. 또한 쉽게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무릎이나 발목 주변이 붓는 경우 일상생활에 쉽게 도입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식품 중 하나입니다. 호박씨는 작은 시작이지만 큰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에 한 줌만 더 먹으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뼈째 들어있는 연어 통조림입니다. 연어는 특히 붓기를 줄이고 관절의 강도를 회복하는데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 중 하나입니다. 내부의 부드러운 식용뼈에는 연골을 재건하고 관절 주변의 구조적 기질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천연 콜라겐과 칼슘, 인 및 젤라틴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은 마모된 무릎, 엉덩이 통증 또는 하체 부기 개선에 이상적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뼈를 버리거나 먹을 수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하지만 누트리엔스에 발표된 이천이십 년 연구에 따르면 연어를 뼈채에 일주일에 세 번 섭취한 노인들은 십 주 동안 무릎 유연성이 삼십이 퍼센트 향상되었고 씨알피와 같은 염증 지표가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연어에 함유된 콜라겐 펩타이드와 오메가삼 지방산의 조합은 세포 수준에서 새로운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는 동시에 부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 참가자들은 특히 장기간 뻣뻣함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서 있을 때, 걸을 때, 계단을 오를 때 더 큰 편안함을 보고했습니다. 최대한의 이점을 얻으려면 뼈가 그대로 있는 자연산 연어 통조림을 선택하십시오. 이 뼈는 통조림 요리 과정에서 부드러워 포크로 쉽게 으깨집니다. 연어 고기를 샐러드에 섞어 먹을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와 함께 토스트에 으깨거나 올리브 오일과 허브와 함께 따뜻한 곡물 그릇에 넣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고기와 뼈를 함께 먹는 것입니다.
전체 영양 시너지는 생선뿐만 아니라 그 조합에서 나옵니다. 연어뼈는 흡수하기 쉽고 콜라겐도 함께 제공합니다. 통조림이라 산군 보관이 가능하며 준비가 쉽기 때문에 가공된 보충제에 의존하지 않고 강력한 관절 지원을 원하는 노인에게 적합합니다. 무릎이 뻣뻣하고 발목이 아파서 움직이는 속도가 느려지는 데 지쳤다면 한 입부터 변화를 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고 종 모양 아이콘을 눌러 다음 비디오를 놓치지 마세요. 하서번 닭고기 껍질입니다. 닭고기 껍질은 수십 년 동안 악마처럼 여겨졌지만 노인을 위한 천연 콜라겐 보충에 탁월합니다. 실제 콜라겐을 먹을 수 있는 최고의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닭고기 껍질은 관절 연골과 인대에서 발견되는 콜라겐과 동일한 독특한 구조의 콜라겐을 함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섭취하면 신체가 관절 내벽을 복구하고 쿠션 조직을 재건하고 염증과 싸우는 데 필요한 원료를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육십 세 이상이 되면 거의 모든 사람에게서 붓기와 뻣뻣함이 나타납니다. International Journal of Medical Sciences 발표된 임상 연구에 따르면 오십오 세 이상 성인이 일형 콜라겐을 섭취했을 때 다음과 같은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십이 주 이내 관절 편안함이 사십 퍼센트 향상되고 경직이 삼십삼 퍼센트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무릎이 더 자유롭게 움직였습니다. 발목 부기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연골분해 징후가 덜 보였으며 이는 영양 보충제 때문이 아니라 닭 허벅지, 날개, 목의 껍질과 같은 진짜 조리된 음식에서 나온 것이라고 합니다. 닭고기 껍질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천천히 부드럽게 조리하고 굽거나 국물 또는 로스팅하거나 끓이면 콜라겐 함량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되며 유해한 지방이 유입되지 않습니다. 기름을 산화시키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튀김은 피하십시오. 맛과 영양의 최고의 조합으로 샐러드에 갈아 넣거나 수프에 넣어 먹으면 최고입니다. 질감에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그 이점은 가치가 충분합니다. 닭고기 껍질은 관절에 대한 특정 콜라겐을 공급합니다. 대부분의 노인은 무릎, 엉덩이, 발목으로 어려움을 겪으며 일반적으로 저렴한 식품의 일부이기 때문에 식단을 완전히 바꾸지 않고도 정기적인 식사에 쉽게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다리가 지치거나 저녁에 절뚝거린다면 닭 껍질을 버리지 마십시오. 네 번째는 젤라틴입니다.
젤라틴은 신체에 넣을 수 있는 물질로 생물학적으로 이용 가능한 콜라겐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본질적으로 뼈, 피부 및 결합 조직에서 추출한 콜라겐을 조리한 것이며 섭취하면 관절, 힘줄, 인대를 지원하는 데 바로 작용합니다. 젤라틴을 대부분의 유행 보충제와 차별화하는 것은 신체가 흡수하기 쉽습니다. 특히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다리가 만성적으로 부어있는 사람들에게 젤라틴은 아픈 부위를 빠르게 자연스럽게 회복하는 데 도움됩니다. 이천십팔 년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실린 이중 맹검 연구에서는 경증에서 중정도의 관절통이 있는 노인을 대상으로 젤라틴 보충제를 육 주간 테스트한 결과 참가자들의 관절 가동성이 삼십칠 퍼센트 개선되었고 무릎과 발목 염증이 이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 연구에서 가장 두드러진 점은 시작한 지 처음 이 주 이내에 결과가 빨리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젤라틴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려면 설탕이나 인공 성분이 첨가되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물, 차, 뼈 국물 등에 젤라틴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주세요. 천연 주스를 사용하여 콜라겐이 풍부한 젤리를 직접 만들거나 수프와 스튜에 넣어 국물을 걸쭉하고 풍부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일관성입니다. 매일 소량만 섭취하면 관절 기능과 부기 감소에 장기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젤라틴은 관절을 진정시킬 뿐만 아니라 만성질환을 겪는 노인의 다리와 엉덩이를 지탱하는 힘줄과 결합 조직을 강화합니다. 하루에 한 컵 꾸준히 섭취하면 통증이 사라지고 유연성과 부드러운 움직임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피부와 뼈가 그대로 있는 정어리입니다. 정어리는 피부와 뼈를 포함하여 먹을 때 가장 콜라겐이 밀도가 높은 슈퍼푸드 중 하나입니다. 부드러운 뼈에는 콜라겐, 칼슘, 인 및 천연 젤라틴이 가득 차 있습니다. 피부에 필요한 엘라스틴과 오메가삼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어 관절 염증을 줄이고 손상된 결합 조직의 복구를 촉진합니다. 정어리는 특히 노인에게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부기, 뻣뻣함, 너무 오래 걷거나 서 있을 때 욱신거리는 관절 통증에 시달리는 노인에게 좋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저널 영양소 연구에서 일주일에 정어리를 삼 회 이상 섭취한 노인의 관절 통증 점수가 이십구 퍼센트 감소하고 무릎과 발목 주변의 부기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으며 혈액 샘플에서 콜라겐 합성 지표가 개선되었습니다.
최대한의 이점을 얻으려면 물이나 올리브 오일에 포장된 통조림 정어리를 선택하십시오. 아보카도를 토스트에 으깨십시오. 밥그릇에 넣거나 레몬과 허브를 넣어 샐러드에 섞으십시오. 맛이 너무 강하면 plain Greek 요거트와 머스타드를 섞어 크리미하고 부드러운 스프레드를 만들어 보세요. 정어리는 염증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노년층의 연약한 무릎이나 걷는 동안 불안정한 느낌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냄새나 뼈를 먹는다는 생각 때문에 정어리를 먹지 않았다면 몇 주 만에 다리에 차이가 생길 수 있으니 다시 생각해 볼 때입니다. 두 번째, 뼈 국물입니다. 뼈 국물은 따뜻함을 위한 음식이 아니라 액체 콜라겐 요법입니다. 뼈를 오랜 시간 끓이면 젤라틴 일형 및 일형 콜라겐 글리신, 프롤린과 관절을 복구하는 영양소가 방출됩니다. 특히 만성적인 다리 부기나 삐걱거리는 무릎으로 고통받는 노인의 경우 염증, 경직 및 결합 조직 분해를 직접적으로 방지하는 데 도움됩니다. 뼈국물은 음식 형태로 제공되는 가장 빠르고 가장 흡수성이 좋은 콜라겐을 제공합니다. 증상 완화를 넘어 관절을 함께 유지하는 조직 기질에 실제로 영양을 공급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임상 개입에 발표된 무작위 연구에 따르면 십이 주 동안 매일 수제뼈 국물 한 컵을 마신 노인들은 관절 부기가 사십사 퍼센트 감소하고 운동성과 통증 점수가 삼십팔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초음파 영상에서는 무릎 관절의 연골 두께가 개선되었음을 보여주었으며 일반 콜라겐 파우더 보충제와 달리 연골 내부 치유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뼈 국물에는 신체가 흡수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으며 관절 내부 구조에 콜라겐을 결합하는 데 필요한 미네랄을 포함하여 콜라겐을 효율적으로 생성할 수 있게 합니다. 닭등뼈, 칠면조목 또는 소관절과 같이 결합 조직이 풍부한 뼈를 사용하여 이십이, 이십사 시간 동안 끓입니다. 양파, 마늘, 사과, 식초, 허브를 몇 시간 동안 끓이면 식초가 뼈에서 미네랄을 우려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집에서 만든 육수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 첨가물이나 방부제가 없는 냉장 또는 냉동 육수를 찾으세요. 부드럽게 데워 그대로 마시거나 수프, 스튜의 기본으로 사용하거나 밥과 야채를 요리하는 데 사용해보세요. 매일 저녁 한 잔을 마시면 다리를 끌거나 자신 있게 걷는 등 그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프가 아니라 천천히 끓인 관절약입니다. 머그잔에 담긴 최고의 소힘줄은 특히 관절 통증을 역전시키고 다리와 무릎의 붓기를 줄이고 구조적 강도를 회복시킵니다.
관절을 건강하게 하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힘줄은 피부에서 발견되는 것과 같은 유형인 타입 I 콜라겐으로 구성됩니다. 인대와 뼈를 적절히 조리하면 강력한 펩타이드와 젤라틴이 방출되어 퇴화된 결합 조직을 대상으로 작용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Journal of Functional Foods에 발표된 임상시험에서 어떤 보충제도 따라올 수 없는 결과를 제공합니다. 콜라겐이 풍부한 힘줄 스튜를 일주일에 세 번 섭취한 육십 세 이상 참가자는 위약군에 비해 관절 체액 밀도가 육십삼 퍼센트 개선되었고 무릎 경직이 사십일 퍼센트 감소했으며 보행 안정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엠알아이 영상은 주요 관절 주변의 연조직 쿠션 재생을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몇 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참가자는 삼십 일 이내에 개선을 느꼈습니다. 쇠고기 힘줄을 최대에 이용하려면 콜라겐이 완전히 방출되도록 천천히 조리해야 합니다. 즉, 부드러운 젤리처럼 되고 쉽게 씹을 수 있을 때까지 국물에 팔, 일, 이 시간 동안 끓여야 합니다. 마늘, 생강, 쌀, 식초로 요리하여 풍미와 소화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부드러워지면 힘줄을 수프, 스튜 또는 국수에 잘게 썰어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처음 먹는 경우 소량으로 시작하여 조금씩 증량하시기 바랍니다. 쇠고기 힘줄은 시간이 닳아 없어진 연골을 재건합니다. 무릎 연골의 미끄러지는 표면을 복원합니다. 발목 주변의 결합 조직을 조이고 엉덩이가 약해지는 것을 방지하여 쿠션을 다시 채웁니다. 이 단일 음식은 실제 움직임과 편안함으로 돌아가는 가장 직접적인 경로가 될 수 있습니다. 유행성이 아니며 자연이 제공하는 가장 강력한 콜라겐 전달 시스템이며 관절이 차이를 느낄 것입니다. 관절을 재건하고 힘을 회복할 수 있는 여덟 가지 실제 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관절 내부에서부터 고통스러운 붓기를 씻어내세요. 약도 아니고 속임수도 없습니다. 진짜 입증된 콜라겐이 풍부한 영양소입니다. 그리고 몸은 항상 스스로를 치유하려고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번 주에 어떤 음식을 식사에 추가하고 있는지 댓글에 알려주세요. 우리는 모든 댓글을 읽고 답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효과가 있는 노인 중심 건강 팁을 더 원하시면 구독하고 알림을 켜주세요. 질문이 있거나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싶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